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것은 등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어, 전번 시간에 허리사랑으로서 요 허리사랑으로서 등 풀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또 그의 후속편으로 또 알려드릴게요. 저는 병을 바라보는 눈이 어렵게도 바라보지 않고 그렇다고 쉽게도 바라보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추우면 옷을 입고 더우면 옷을 벗듯이 병을 바라보는 눈도 그렇게 바라보면요, 어김없이 몸이 좋아집니다. 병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런 방법으로 다스리면요, 몸이 건강한 몸을 이룰 수 있습니다. 배고프면 밥을 먹어주고 막힌 곳은 뚫어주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자, 전번에 요것으로서 등을 척추 기립근을 두 개 놓고 요 가운데 두고 왔다 갔다 했지요. 오늘은 요 한쪽만, 한쪽만 척추 기립근을 넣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극이 더 강해집니다. 강해지면서 시원해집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방법을 하면요, 허리가 아프거나 등이 아프거나 목이 아프거나 그 다음에 다리가 저리거나 하신 분들은 반드시 아파서 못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 아프다는 것은 등 근육이 굳어 있다는 것이고, 등 근육이 굳어 있다는 것은 또 등이 차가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얼어 있다는 것이죠. 얼음같이 어는 것이 아니고 정상, 정상 몸체보다 크기가 좀 차가워져 있는 거예요. 그것을 저는 얼었다고 표현합니다. 자, 지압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누르면 목적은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거예요. 굳어, 굳어있던 것을 풀어서 혈액순환을 시켜주는데, 굳어있다는 것은 우리 한의학인 용어로서는 어혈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어혈이 있다는 것은 순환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 순환을 풀어주면요, 어, 따뜻해지겠지요. 근육이 따뜻해집니다. 근육이 따뜻해지면 근육은 뼈를 잡고 있기 때문에 따뜻해지기 때문에 뼈가 부드러워집니다. 부드러워지면 신경도 이렇게 눌렀던 신경도 이렇게 펴지고, 그러면 신경이 펴지면서 허리도 좋아지고 등 결린 것도 없어지고 그렇습니다. 막힌 것을 뚫어주라.
자, 알려드릴게요. 누워서 하는 방법입니다. 요것을 척추 기립근이 두 개가 있으면 한쪽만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허리에서 등, 허리에서부터 시작해서 등 저 위에까지 하는 거예요. 저 위에까지요. 뒤에서 어, 돌아 보여주면요, 요걸 갖다 놓고 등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등이 두둑두둑두둑두둑 그런 느낌이 옵니다. 몸이 컨디션이 안 좋거나 처음에 하면요, 거기가 되게 아파요. 아프지만 한 십 초, 이십 초입니다. 그거 왔다 갔다 해버리면요, 풀리면 안 아파요. 등 근육이 안 아픕니다. 그거 쭉 풀어주면요, 허리도 안 아파 버립니다. 신통방통합니다. 아, 우리가 모든 몸에 아픈 것은 막혔다 생각하는 거예요. 막힌 것은 쉽게 생각하면 또 아까 어혈이 있다는 것이고, 어혈이 있으면 몸이 차가워지고, 그런 악순환의 관계에서 결과로 나타난 것이 몸 아픈 것, 통증이죠. 그것을 풀어줍니다. 자, 해볼게요. 누워서 할게요. 이, 이런 자세에서 한쪽 날개를 어, 척추 기립근 한쪽만 갖다 대놨어요. 그리고 툭 왔다 갔다 그러면 척추 길이 툭 툭 툭 툭 치집니다. 이렇게 한참 이렇게 툭툭툭툭 치세요. 툭툭툭 치고요. 조금 더 올려갖고 또 툭툭툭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툭툭 치세요. 그러면 근육이, 근육이 막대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척추가, 이 허리 사랑이 이렇게, 에, 어, 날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툭툭 툭툭 치면서 이걸 건드려 주는 거예요. 척추 기립근, 척추 기립근 두 개가 있지요. 한쪽만 풀어주는 거예요. 툭툭 툭툭 하세요. 아프고 시원합니다. 특히 명치 뒤쪽에 보면요, 오른쪽에 간이 있는데 간 쪽에 가면요 더 많이 아프고 시원합니다. 간 질환을 앓거나 간 기능이 안 좋다고, 저도 간 기능이 조금 안 좋아요. 완전한 사람이 없지요. 조금 어떤 부위는 안 좋고 어떤 부위는 좋고 그렇겠지요. 저도 술을 잘 많이 못 먹습니다. 해독작용이 술을 해독시키는 그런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제 몸에는. 사람마다 각각 다르지요. 이걸 갖다 대고 툭툭툭툭 치면요, 오른쪽 요 횡격막이 있지요. 횡격막 뒤쪽에 오른쪽 뒤쪽에 간이 구, 간 구역인데 그 구역을 잘 풀어야 돼요. 허리가 아프거나 나이가 들어가면요, 몸이 자꾸 옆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요 부위가 툭 이렇게 약간, 약간 툭 튀어올라요. 나도 모르게. 거의 다가 그렇습니다. 자, 요 부위가 간 쪽인데 약간 툭 튀어올라면서 세월이 가고 나이가 더 먹으면서 자꾸 이렇게 돼요. 그 부위가요. 이렇게 됩니다. 그것을 자꾸 풀어줘야 되겠죠. 근육을 가지고 풀어줍니다. 근육을 풀면서 또 한편으로는 꾹 눌러주죠. 왔다 갔다 해놓고 또 꾹 누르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놓고 좀 풀리면요, 다시 허리 쑥 내서 꾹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간 쪽이요, 안쪽에서 느낌이 꾸물꾸물 꾸물꾸물 꾸물꾸물꾸물 느낌도 소리도 나고 그렇습니다. 그것은 간에서 간 기능이 멈춰있던 것이 움직이면서 간접이라든지 그 나쁜 것이 쭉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막힌 것을 뚫어주면 꾸룩꾸룩꾸룩 나가겠지요. 소통이 되는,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어김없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까지 하시고요. 제 경우에서는 한 제가 강단에 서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을 비교를 많이 해봅니다. 저 사람 왜 저럴까? 저, 저, 저도 저 자신도 이렇게 연구해보고요. 오른쪽 등짝이 아픈 사람이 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는요 왼쪽이 아프고 거의 다가 오른쪽이 많이 아파요. 간 기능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특히 명치 뒤쪽에 횡격막을 따라 쭉 명치 뒤 간 쪽입니다. 그걸 풀, 풀어주면 등까지 쭉 일어서 버려요. 일어서는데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어, 어떤 데는 어떻게 눌러라, 어떤 현상이 나타날 때 어떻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려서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 저는 이런 과정을, 과정을 어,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제 몸이 괴롭고 아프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좋아집니다. 그래, 그것을 계속 또 연구하다 보니까 아, 이런 원리가 있구나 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